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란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팔 장 일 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삼 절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구 장 일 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구 장 이 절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이것이 사울이란 사람의 사는 바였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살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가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는 바라고 합니다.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훼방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들이라고 믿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런 적용 질문이 되어집니다. 나의 믿는 바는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사십 년 동안이나 앉은뱅이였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그 사람을 걷게 하고 뛰게 한 것처럼 지금의 나도 걷게 할 것을 믿는가? 지금의 나도 내 삶도 살아나게 할 것을 믿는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보혜사 성령이 사도들과 제자들의 존재와 삶을 뒤엎어 놓으신 것처럼 지금 오늘 여기 내가 기도하는 이 자리에, 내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에 성령이 오실 것을 믿는가? 여러분, 믿는 바가 바뀌지 않으면 사는 바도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여리고성을 도는 순종하는 사는 바가 되었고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믿어야, 믿음이 생겨야, 믿어져야 그 믿음이 그 믿음대로 내 삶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렇게 믿는 바와 사는 바가 같을 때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되어질 수 없는 일이 내 인생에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는 바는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는 바는 말씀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사는 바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 말씀을 순종하는 나의 삶에 있습니다. 사울의 잘못된 믿는 바는 사울의 잘못된 사는 바를 살게 만들었습니다. 이 잘못된 믿는 바가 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내 자신 안에 있는 우리의 믿지 않는 남편과 가족들 안에 있는 철학, 이데올로기, 그들의 신념, 경험, 가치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 내가 이것이라고 믿는 바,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통으로 묶어서 우리는 세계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이 세계관대로 살고 이 믿는 바대로 살아갑니다.
이런 사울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열아홉 살에 처음 성경 통독을 하면서부터 항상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사라지지 않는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니, 주님은 베드로도 아니고 요한도 아니고 마가도 아니고 빌립 집사님도 아니고 하필이면 선택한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이런 악한 삶을 사는 사울에게 찾아오셨을까? 다메섹에 살고 있던 신실한 주의 제자 아나니아의 질문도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것이었습니다. 주님, 왜 하필 사울입니까? 주님의 대답입니다. 십오 절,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러분의 믿지 않는 남편도 자녀도 주님의 택한 그릇입니다. 절대로 말씀을 비약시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찾아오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 각자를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아나니아를 사울에게 보냅니다. 십일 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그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여러분, 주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십이 절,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다시 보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못 보던 것, 보이지 않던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해서 십팔 절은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바가 바뀌고 세계관이 바뀌어서 주인이 바뀌고 예수가 상급이 되는 삶을 말합니다. 무엇이 이렇게 되게 합니까? 십칠 절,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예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모든 일을 주께서 하시지만 십 절에 주님의 부르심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한 아나니아의 조건 없는 순종이 쓰임을 받았습니다. 지금 내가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믿는 바가 바뀌지 않으면 사는 바도 바뀌지 않습니다. 또 성경적인 믿는 바가 있다고 해서 사는 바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 충만 없이는 되어지지 않는 일입니다. 믿는 바와 사는 바가 같기 위하여 성령의 은혜를 구하십니까? 마지막입니다. 요즘 내 믿음과 순종의 눈을 가리는 벗어서야 할 비늘은 어떤 것입니까?